여러분은 한국에 거주하면서 성형수술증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해외 커뮤니티에서 관련 주제를 찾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되었는데요. 한국에 성형을 받으러 오는 외국인들에게는 필수가 되어가고 있다는 이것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해외 최대 커뮤니티에는 한국의 성형 기술과 관련된 재미있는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글의 제목을 보게 되면 저렴하면서도 수준 높은 한국의 성형수술을 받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중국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여권 사진이 성형 후 얼굴과 일치하지 않아 중국에 재입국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내용은 단순히 농담 삼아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성형 관광을 오는 중국인들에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한국 성형외과 의사들의 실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일명 before after 사진이 완전히 바뀌어버리게 되고 공항에서 여권 심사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이 뜬금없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죠. 한국의 뛰어난 성형외과 의사들 때문에 중국 공무원들의 일이 복잡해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른 나라를 제외하고 한국을 성형 목적으로 찾는 중국인만 하더라도 그 추세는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비록 전염병 때문에 강제적으로 그 지표가 조금 내려가긴 했지만 성형을 목적으로 한국으로 넘어오는 중국인들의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이유에는 재미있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국인들마저 중국을 믿지 못해 한국으로 넘어오고 있는 것이죠. 일단 당연히 성형 기술에 있어 세계적으로 한국의 의사들이 수준급에 위치하고 있고 한류의 영향으로 그만큼 한국의 미에 대한 관심도 늘어났기 때문이라는 이유가 가장 크지만 이 외에도 중국의 의료 수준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한 언론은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의료관광을 계속해서 떠나는 이유는 바로 중국 병원에서 일어나고 있는 의료사고라고 설명했습니다. 중국 매체 중 하나인 CNS에 따르면 중국에서 미용 관련 성형으로 발생하고 있는 의료사고는 밝혀진 것만 해도 1년에 무려 4만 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시술로 불릴 정도로 아주 간단한 코 수술을 하다가 사망하는 경우도 생겨나고 있고 심지어 해당 병원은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성형외과였다고 합니다. 또한 불법으로 병원을 차려 시술하는 경우가 정상적인 병원보다 무려 6배에 달한다고 하니 중국인들 입장에서도 도저히 중국의 병원을 믿을 수 없어 한국으로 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왕 오는 김에 최대한 많은 곳을 수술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고 이로 인해 여권 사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중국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생겨나고 있답니다. 게다가 한국의 의사들은 완벽하게 수술을 진행하다 보니 당연히 입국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으로 오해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글로만 보는 사람들이야 그냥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가벼운 주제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 당사자 입장에서는 아주 난해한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입국 심사에 걸려보신 분들이라면 어떤 기분인지 아실 것 같은데요. 때문에 이제는 의료 관광을 목적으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이라면 성형수술증을 요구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합니다. 성형수술증이란 말 그대로 이 사람이 해당 병원에서 성형수술을 받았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일종의 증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증명서에는 외국인 환자의 여권번호와 더불어 체류기간과 병원의 공식적인 인감이나 기타 도장, 그리고 병원의 정보 등 모든 것들이 기록된다고 합니다. 이를 가지고 귀국 시 입국 심사 과정에서 담당 공무원에 제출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해당 증명서는 출입국 관리자가 다시 해당 병원에 전화를 해 성형 여부를 물어보지 않아도 되기에 입국 심사를 원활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합니다. 그러니 한국을 의료 관광으로 찾는 중국인이나 기타 외국인들에게 성형수술증은 이제 필수 증명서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과거라면 굳이 성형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 것에 대해 비난하는 반응이 많았겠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성형도 하나의 선택이자 개인의 자유로 여겨지면서 이제는 한국의 성형 기술에 대해 칭찬하는 반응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주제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는 여권을 새로 갱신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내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내 여권이 위조되었다고 생각했거든. 하지만 난 성형이 아니라 10년 전에 여권을 발급받았을 뿐이야. 아주 흥미로운 기사야. 얼굴은 이미 다 바뀌었으니 그럼 같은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헤어라인이나 깃볼을 자세히 확인해 봐야겠어. 어차피 한국은 헤어라인부터 깃볼까지도 모두 성형하고 있어. 그리고 비용도 크게 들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 결국 헤어라인만으로는 진위 여부를 판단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거지. 한국에서 성형을 한다면 마치 디즈니 영화의 주인공인 공주처럼 당신도 한국 스타일 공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당신의 엉덩이 색마저도 바꿀 수 있을 겁니다. 한국에서 성형 후 중국에 입국했을 때 3시간 동안 구금된 적이 있어. 여권 사진의 내 모습은 마치 한 달 동안 잠을 자지 않은 사람처럼 보였어. 양해를 구해 휴대전화로 내 20대 초반 사진을 전부 보여주고서야 그들은 나를 믿었어.
한국 병원에서의 성형수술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모든 유튜버들이 한국에서 수술을 예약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 제 친구는 실제로 눈과 코를 성형하기 위해 한국으로 갔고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성형이 트렌드라는 건 몰랐어. 이걸 아는 사람이 있었어? 그리고 비아시아인이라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당신이 원하는 수술의 종류와 원하는 모습에 따라 달라집니다. 문화마다 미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사진을 들고 간다면 충분히 비슷한 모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홍콩에 몇 명의 친구가 있는데 그들은 실제로 성인이 되면 가족들은 한국에서의 성형수술을 선물로 준다고 들었어. 그리고 이거는 매우 일반적인 선물에 속한다고도 해. 처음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아주 놀랐지. 중국인들이 특히 많은 이유는 중국의 많은 지역에서는 외모와 아름다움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기 때문이야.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받는 비용은 300만 원밖에 되지 않아. 미국에서 수술받는 비용이 최소 1,000만 원 이상이라고 한다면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다는 말이야. 하지만 실력은 더 믿을만하단 말이지. 아시아인들이 왜 그렇게 성형을 하는지 알겠다. 나는 아시아인은 아니지만 눈이 크지 않아. 종종 사람들이 내가 아시아 사람인지 자주 묻는다. 당신이 실제로 아시아인이라면 그 말을 듣는 것이 얼마나 짜증나겠는가. 한국인들이 착용하는 콘택트 렌즈를 끼면 꼭 성형을 하지 않아도 마치 애니메이션 주인공과 같은 눈동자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에서도 정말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기적의 수술이 한국에서는 아주 일반적인 수술 중 하나일 뿐이야. 직접 경험하게 된다면 왜 성형수술증이라는 게 필요한지 바로 이해할 수 있을걸? 이런 종류의 수술은 치유되는데 얼마나 걸립니까? 의료 관광객들은 돌아오기 전에 완전히 치유될 수 있을 만큼 오래 머물러 있습니까? 흉터가 나으려면 적어도 몇 달은 걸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성형수술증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